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죄를 인정할 때 하나님의 큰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 똑같은 본문에서 인간이 얼마나 악한가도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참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너무너무 많이 생각을 하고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이번 한 주간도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또 하나님께서도 저에게 하나님이 아버지의 마음을 구하라고 또 월요일 날 주님께서 저에게 음성을 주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여러분, 이제는 이 종, 에, 에, 농부들이 이 종들을 때리고 능욕하고 죽인 거에 초점을 맞춰주, 맞추지 말고 계속 다시 보내는 그 주인의 초점에 한번 맞춰보세요. 저 같으면, 여러분 같으면 내가 때가 돼서 소출을 받으려고 종을 보냈는데 심히 때려서 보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바로 이제 신고해야죠. <laughs> 공권력을 사용해서 가야 되는데 또 다른 종을 보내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더 심하게 능욕하고 머리를 상하게 했어요. 이 정도면 이제 사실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또 다시 보내는 거예요. 또 다른 종을 보냈는데 이번에는 세상에 그 종을 죽였어요. 그런데도 오 절에 보니까 그 외에 많은 종을 계속 보냈다는 거예요. 또, 다, 또 다시 보낸 거예요. 수없이 보낸 거예요. 어쩌면 이제 종이 다 죽었나, 다 죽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것이 아들 하나 남았어요. 존귀한 아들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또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다시 보낸다라는 것은 재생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기독교의 사랑은 다시 기회를 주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첫 번째 종을 심히 때렸어요. 바로 심판하지 않고 또 다른 종을 보낸 것은 다시 기회를 준 거예요. 근데 그 종을 또 능욕했어요. 근데 또 다시 종을 또 보냈어요. 그것은 그 농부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다시 보낸 그 종을 능욕했어요. 그런데 또 보냈어요. 그게 바로 재생의 사랑이에요. 심지어 그 종들을 죽였어요. 그래도 또 아들을 보내요. 끝까지 어찌 보면 이 주인은 그 농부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어쩌면 뉘우치는 기회, 회개의 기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기독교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기회를 다시 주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 한번 일을 맡겼을 때 실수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단칼에 자를 수가 있어요. 못 따라오니까 자를 수가 있어요. 마음에 안 들으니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재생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실수를 해도 또 한 번 기회를 주고, 잘못해도 또 한 번 기회를 주고, 죄를 지어도 또 한 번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것은 율법과 다른 거예요. 이것은 당위성의 쓴뿌리와 다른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예요. 바로 그러기 때문에 사랑은 오래 참는 거예요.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그냥 인내한다라는 의미보다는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게 오래 참는 거예요. 저도 리더로서 많은 사람과 함께 일을 해보지만은 때로 답답한 사람이 있어요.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답답해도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한 번 더 함께 할 수 있도록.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게 이 주인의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래 참으신 거예요. 사랑하신 거예요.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냈어요. 그들은 듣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보냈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한번 잘못했다고 해서 심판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두 번, 세 번 잘못했다고 해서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일흔 번에 일곱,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재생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지금 상황에 있든 어떤 낙심 가운데 있든 혹시 넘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거예요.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어쩌면 베드로에게도 왜 나를 배반했느냐, 나를 부인했느냐 우리 예수님 묻지 않으세요. 그냥 다시 찾아가세요. 그리고 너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이 재생의 사랑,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하나님의 그 사랑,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바로 자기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땅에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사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니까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의인을 누구를 말한 거예요? 바로 바리새인들을 말한 거잖아요. 바로 바리새인들 역시도 죄인이지만 자기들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나는 스스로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자기 죄를 인정하고 나에게 나오는 그 사람을 구원하러 왔다. 누구든지요, 가슴을 치면서 주님, 나에게 이런 쓴뿌리가 있어요. 나에게 이런 죄가 있어요. 나에게 탐심이 있어요. 나에게 권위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이걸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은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심판하지 않으세요. 또 다시 기회를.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삼세 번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에서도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 아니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넘쳤다. 이 말도 죄를 많이 져야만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죄를 많이 인정하면 저의 죄나 여러분의 죄나 누가 더 많이 졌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뭐 서로 뭐 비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내가 진 죄나 여러분의 진 죄나 저울로 달아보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똑같아요. 여러분, 수학에서 무한대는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죄는 다 무한대예요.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는 뭐예요? 무한대예요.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무한대예요. 나의 죄도 무한대고 여러분의 죄도 무한대인데 뭐 내가 더 의롭고 내가 더 죄가 많고, 우리끼리는 그렇게 내가 좀 키가 크고 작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자기 죄를 많이 인식하는, 깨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누가 은혜를 많이 받느냐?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십자가 앞에 나오는 사람은 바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고 예언자들을 보내고 자기 아들까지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주님의 그 사랑, 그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어요. 저 역시도 날마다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살고 있어요. 그 주님의 사랑이 없다라면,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그 주님의 사랑이 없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참 저 목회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뭐 그렇게 기도한 적도 많아요. 힘들다고 기도한 적도 많지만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저를 목사로 부르셨어요? 저보다 좀 잘나고 똑똑하고 유능하고 더 순종 잘하고 그런 사람 불렀으면 하나님 속상하지 않을 텐데 나같이 이렇게 부족하고 나같이 이렇게 연약하고 이런 사람 부르셔가지고 하나님 너무 고생이 많으신 거 아니에요? 정말 그런 마음이 들은 적이 참 많아요. 어떤 때는 성산교회 목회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성산교회 담임 목사가 내가 아니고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저도 하나님 앞에 참 무력감을 느끼고 부족함을 느낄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삼십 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역해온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재생의 기회를 주었기 때문에. 보니까 오늘이 만 삼십 년 되는 주일이네요. 할렐루야. 나 생각도 안 했는데. 제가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육일부터 성산교회에서 사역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이 팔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딱 만 삼십 년 되는 주네. 참 감격스럽네요. 정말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재생의 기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기회를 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잘한 거는 뭐예요? 다 내 죄를 인정하고 십자가 앞에 나간 것밖에 없어요. 힘들 때는 힘들다고 주님 앞에 나가고, 연약하면 연약하다고 주님 앞에 나가고, 제가 넘어졌을 때는 넘어졌다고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주님 보좌 앞에 나간 거 말고는 뭐 제가 잘한 게 뭐 있겠어요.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재생의 기회를 재생의 기회를 주셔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